한번 해볼까? 신난다! <laughs>
나도 해보고 싶어. 어려워.
핑키팝토이.
이럴 수가. 지원이 필요하다. 도와줘. 아아우.
별로야.
심심해. 얘들아, 같이 놀자.
Oh yeah!
출발!
재밌겠다. 한번 해볼까?
우와, 재밌어!
기대된다! 이야! 어?
와우! 한번 해볼까? 신난다!
예이!
기분 좋아. 재밌겠다. 나도 해보고 싶어. 싫어. 내 거야.
No.
좋은 생각이 났어. 야호! 한번 해볼까?
신난다. <laughs>
나도 해보고 싶어. 어려워. 좋았어. 더 좋은 걸 줄게.
맛있겠다. 맛있어.